지금 보시는 곳은 제주도 동쪽 마을인 구좌읍 세화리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. 비자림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 차량 일 분 이내로 비자림에서 산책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차선 도로변에서 살짝 들어가 있어 교통이 편리하고요. 주변 환경이 조용하고 한적한 느낌을 주는 주택입니다. 외부 벽면은 제주석으로 마감되어 있고요. 집 앞으로 잔디마당이 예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외부 벽면은 제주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내부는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. 방을 넓게 디자인했고 거실 층고가 높아서 집 안으로 들어서시면 크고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자연휴양림으로 유명한 비자림을 가까이에서 마음껏 산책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. 아름다운 평대리 바다까지도 차량 십 분 이내로 산과 바다를 모두 즐기실 수 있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러한 주택입니다. 거실에서는 시원하게 층고가 되어 있고 앞에 앉아서 아름다운 마당을 감상하실 수도 있고요. 집 컨디션은 보통 이 정도 금액대 다른 주택들과 비교해 봤을 때 깔끔하고 금액 또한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. 와서 보시면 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 단지도 예쁘게 정돈되어 있고요. 삼억대 초반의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 드리고요. 본 영상 외 주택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